뉴스바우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국민의힘 전주혜 의원은 육 일 채널A 돌직구쇼의 패널로 출연해 이천십팔 년 김정숙 여사가 프랑스 순방 시 입었던 샤넬 재킷 대여료 의혹을 제기했다. 청와대 측에서 인천공항에 전시되었다고 밝힌 샤넬의 상이 본래 김정숙 여사가 입었던 의상이 아니라고 해서다. 샤넬 측은 김 여사가 입었던 해당 의상은 프랑스 파리 본사에 보관 중이라고 공식 해명했다. 샤넬 측이 무료로 해당의 상을 대여한 것은 아닐 테니 대여료는 지불하지 않았겠느냐며 전주혜 의원이 대여료 문제를 제기한 셈이다. 조선일보는 이날 청와대 측이 김정숙 여사가 입었던 샤넬의 상을 입은 후 반납해 기증했다는 글을 실었다. 일종의 반어법이다. 청와대 측이 반납한 의상은 샤넬 측이지 인천공항 측에 기증해 전시된 의상은 아니라는 의혹이다. 김정숙 여사 프랑스 순방 때 샤넬 옷 마침표. 인천공항 전시된 옷과 전혀 다른 옷이라는 조선일보의 반어법은 풍자형 논평에 가깝다 하겠다. 인천공항 측이 전시한 샤넬의 상은 샤넬 측이 별도로 제작해 기증한 거라는 얘기다. 그것도 순방 삼 년이 지난 작년에 한국이 요청해 다시 만들어줬다는 얘기를 조선일보가 덧붙였다. 청와대 탁현민 전 비서관은 지난달 삼십 일 옷 빌려 입고 돌려줬더니 한글 디자인에 미가 커 기증하겠다고 해 인천공항에 전시하게 되었다고 밝혔다. 탁 전 비서관의 이 발언은 거짓말의 호구로 비치고 있다. 조선일보 보도의 핵심은 지난 삼월 김 여사의 류나 장신구 구매 자금 출처에 대한 논란이었다. 청와대 특활비를 사용하지 않았느냐는 의혹을 말한다. 이후 청와대 측은 자비로 옷값이나 장신구 값을 치렀다고 해명한 바 있었다. 김정숙 여사의 옷값 논란은 청와대 특활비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다는 청와대 측 해명으로 일단락되는 듯했다. 이번에 문제가 되는 건 김정숙 여사가 착용했던 샤넬의 상이 인천공항에 전시된 샤넬의 상이 동일한 게 아니라는 거다. 샤넬 측에서 샤넬의 제안으로 새로 제작해 박물관 기증됐고 마침표. 김정숙 여사 입은 재킷은 현재 샤넬 측이 보관 중이라고 확인해 주었다. 일단 김정숙 여사가 샤넬 측 재킷을 입고 돌려준 거고 샤넬 측은 별도로 제작해 전시된 재킷은 인천공항 전시관에 있다.
의도적인 건 아니겠지만 결과적으로 빌린 재킷과 전시 재킷을 구분하지 않고 말한 탁현민 전 비서관의 해명에 언론이 의혹을 제기한 셈이다. 어느 쪽에서 전시 재킷을 요청했느냐에 대한 논란도 있긴 하다. 그보다 전주혜 의원은 샤넬 측이 무상으로 해당 재킷을 대여했겠느냐는 합리적 의혹을 제기했다. 청와대 측은 도대체 무엇이 문제인지 모르겠다는 반응도 나오고 있다. 방송인 김어준 씨는 김정숙 여사의 옷값 등 논란에 대해 증거도 없이 가짜뉴스를 무한 생산하는 언론을 비난한 바 있었다. 정치 시즌이다. 정치권은 물론 정치권 관련 인사들에 대해 편한 날이 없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 앳 아웃룩 캄로즈바우 닷 컴.